안녕하세요. 하노이 강남 부동산입니다.
가빈 공항과 하노이를 연결하는 도로가 공식 착공이 되었습니다. 이 프로젝트는 수도의 전체 발전 공간을 재배치하는 종합 인프라 마스터 플랜의 핵심 축입니다. 가빈 공항 하노이 연결도로는 총 길이 약 삼십오 킬로미터, 폭이 백이십 미터, 총 투자 규모가 칠조 천백오십억 동으로 계획되었습니다. 이를 통해 하노이, 박닌, 동북부 경제권 간 연결성이 획기적으로 강화됩니다. 도로 양측에는 현대적인 도시 단지가 조성되며 통합된 도시 생태계와 함께 스마트 물류 허브가 형성됩니다. 이는 지역 전반의 경제, 사회적 성장을 연쇄적으로 촉진하게 됩니다. 가빈 공항 하노이 연결도로는 가장 짧고 가장 현대적인 공항 접근 축은 완성되며 새로운 발전 공간을 열어 첨단 물류, 스마트 물류, 전자상거래를 결합한 경제 성장의 핵심 인프라로 작동하게 됩니다.
하노이 강남 부동산 카카오톡 채널을 추가 부탁드립니다.